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숙습을 깨달아라, 숙습을 깨달아라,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의보감을 쓰신 허준 선생께서는 제가 바라볼 때는 우리 사람들에게 두 가지를 가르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약보가 식보만 못하다. 약으로 보신하는 것은 음식으로 보신하는 것보다 못하다. 그래서 약보가 식보만 못하다. 이 하나의 가르침이고, 두 번째로는 마음의 병을 강조를 했습니다. 가장 고치기 어려운 것이 마음의 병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불교적인 개념으로 바라보면은 수급 속에 있는 숙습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살아가는 것은 자신의 숙습에 의해서 살아갑니다. 이미 과거세에 만들어진 그러한 숙습, 이 숙습도 좋은 숙습이 있고 나쁜 숙습이 있습니다. 이 나쁜 숙습 때문에 내가 불행해지는데, 중생이 불도 수행해서 깨달아야 하는 것은 자신의 숙습입니다. 이 숙습을 깨닫지 못하면은 우리가 불도 수행이라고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비는 것, 내가 달라 하는 것, 이런 그 모습이 불도 수행이 아니고 자신의 숙습을 깨달아 나가는 것이 불도 수행이고, 그 과정에서 나의 생각과 의지로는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부처님의 힘을 빌려서 바꾸어 나가는 것이고 잠재워 나가는 것입니다. 과거세의 숙습으로 살아가지만은 미래세의 숙습도 지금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세에 내가 만든 숙습이 나쁜 것이 많다고 하면은 그것을 불도 수행으로 줄여나가는 것이고, 또 내세를 위해서 좋은 숙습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석가모니 세존의 그 법화경 가르침입니다. 그거 이외에 다른 방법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법화경 수행이 아니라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그 정도로 쓸데없는 방법만 찾아서 불도 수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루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불력과 법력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진정한 불도 수행이란 자기 자신을 알아나가는 거지요. 그거 이외에 무슨 명분으로 우리가 불도 수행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까? 사람들은 자신의 그 나쁜 숙습 때문에 고민이 늘어나고 괴로워하고 고통을 받고 불행해지고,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사주, 너 사주에 무엇이 있으니까, 너 사주로 봐서 어떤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부적을 받는다든지 천도재를 한다든지 그거 이외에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없지요. 그게. 급하고 답답하면은 자신의 문제를 깨닫기 위한 불도 수행은 하지 않고 점집에 쪼르르 쫓아가고, 무당집에 가가 굿이나 하고 조상이 잘못되었다 하니까 천도재나 하고 이러한 쓰잘데기 없는 방법을 지금 현재 생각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의 나쁜 숙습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까? 불가능하지요. 석가모니 세존께서도 숙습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안 됩니다. 그런데 불쌍한 중생을 위해서 석가모니 세존께서 자신이 깨달은 방법을 가르친 것입니다. 유일하죠. 자랑이 아니래도 이 지구상에서 숙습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 이외에 저는 감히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의 병을 무슨 약으로 고칠 수가 있습니까? 자신의 나쁜 숙습을 약으로 고칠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전했다 그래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숙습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가르침이고 아무리 훌륭한 사상과 철학이 있다 그래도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를 한다 그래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불행의 숙습은 고칠 길이 없습니다. 불교라는 종교가 석가모니 세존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이 불행한 중생을 구제하는 것입니다. 그거 이외에 우리가 다른 뜻으로 다른 의미로 우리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불교라는 종교는 가장 훌륭한 종교인데 또 위대한 가르침인데 불도 수행을 올바르게 이루어 나가지 못하면은 아무리 좋은 방법이고 그 가르침이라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운전할 때 우리가 몇 가지를 평상시에 관리를 해야 됩니다. 엔진 오일은 있는지, 기어 오일은 있는지, 그 다음에 냉각수는 있는지, 유리창에 먼지가 묻으면은 씻어낼 수 있는 샤워액은 있는지, 기름은 운행할 정도로 들어있는지, 이런 몇 가지를 살피고 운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솔린만 생각하고 20리터, 40리터 풍부하게 넣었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게 되면은 엔진 오일이 없다면은 그 차는 열받으면은 주행 중에 서게 됩니다. 기어 오일이 없으면은 변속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운행 자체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자동차 하나를 운행해도 몇 가지를 생각을 하고 우리가 운행을 해야 하듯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 자기 자신의 숙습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좋은 숙습이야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거는 크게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다만 자만심을 조심하면 되는 것이지만은 이 나쁜 숙습은 자신의 건강이나 사고방식의 문제에 깊이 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한두 가지를 생각을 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에 따라서 그 방법대로 실천하지 않으면은 자기 자신의 나쁜 숙습을 잠재울 수 없습니다. 이것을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어떻게 가르쳤습니까? 쉬엄쉬엄 놀기 삼아서 하라고 가르쳤습니까? 뼈를 깎는 고통을 당하면서 깨달아 나가라고 가르쳤습니까? 불가능의 문제이기 때문에 대충대충 하는 것은 통하지 않습니다. 집을 지을 때 우리가 시멘트, 모래, 자갈, 콘크리트, 철근, 이렇게 해서 그 콘크리트를 치고 우리가 그 레미콘 차가 와가지고 몰타를 붓고 양성 기간을 거치고 또 양성을 잘 되기 위해서 우리가 물을 뿌리고 이렇게 해서 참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 단단하게 만들 때 철근이 부족하다든지 시멘트가 부족하다든지 자갈이 부족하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그 콘크리트는 명이 짧아지고 힘이 없게 됩니다. 그렇게 부실한 건축물이 어떻게 오래 갈 수가 있습니까? 인간이라는 생명 속에 들어있는 이 나쁜 숙습이 많으면은 자기 자신의 인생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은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 이외에 어떤 학문이나 어떤 사상과 철학, 어떤 가르침에서 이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까? 종교를 떠나서, 신앙을 떠나서 관심을 가질 그런 문제입니다. 법화경의 가르침을 학문적으로 바라본다면 인문학에서는 최고의 가르침이라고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극찬을 하고 있는가? 일반적인 학문하고 다르죠. 일반적인 지식하고 다릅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인간의 인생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재능과 능력을 펼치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의 지식이 필요하지만 자기 자신의 인생을 복되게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나쁜 숙습을 가지고 있으면 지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을 공부하지 않으면은 자기 자신의 숙습을 잠재우는 방법도 모르고 지혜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불행한 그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그렇게 사는 것은 너무나 불쌍하다. 인간으로 태어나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즐겁게 살아가야지 왜 그렇게 불행하게 살아가느냐. 이것이 불경이라는 것 아닙니까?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수많은 경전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어렵게 생각하겠지만은 석가모니 세존의 깨달음의 결과는 일체가 법화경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법화경의 가르침대로 수행을 하게 되면은 어떤 나쁜 숙습을 가지고 있어도 얼마든지 잠재우고 바꾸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가장 좋은 선물을 받는 것, 명품도 아닙니다. 좋은 음식도 아닙니다. 부처님으로부터 받는 불가사의, 인간으로서 받는 가장 훌륭한 선물은 부처님으로부터 받는 불가사의입니다. 그것이 이제 내 인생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스스로 실천해 본 사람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그 숙습에 의한 인생, 나는 나의 괴로움이 너무나 싫다. 나는 나의 모습이 너무나 싫다. 그렇게 해서 나의 인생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나의 나쁜 숙습은 숙습의 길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를 두고 내가 이제는 그런 불행한 길로 들어가지 않겠다, 이렇게 내가 마음으로 다짐을 하고 그렇게 실천을 하고자 하면은 나의 마음은 내가 좋은 생각으로 실천하고자 하는 그런 쪽으로 흘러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신의 수급의 길로 빨려 들어가고 맙니다. 블랙홀처럼 만들어져 있는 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수급입니다. 그 수급 중에 나쁜 숙습이 나타나서 좋은 길로 가는 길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 강도가 다릅니다. 내가 마음을 먹는, 내가 행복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먹는 강도보다는 원래 만들어져 있는 나쁜 숙습의 강도가 훨씬 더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사성어에도 1일 3성 이카잖아요. 하루에 3번을 반성을 하라. 불교에서는 불도 수행은 처음부터 끝까지 반성과 참회의 연속입니다. 그만큼 우리 수급이라 하는 것이 우주와 같기 때문에 반성과 참회를 해도 끊임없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나쁜 숙습에서 내 자신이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불가능할 정도로 이렇게 어려운 이 수급을 불교에서나 불도 수행에서나 그다지 깊게 생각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대충대충 넘어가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는 이 불가능의 문제를 불가사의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숙습을 깨달아야 합니다. 왜 내가 이런지, 나의 성격은 왜 이런지, 나의 성질은 왜 이런지, 나의 모습은 왜 이런지, 나의 환경은 왜 이렇게 어려운 것인지, 내 건강은 왜 이렇게 좋지 못한 것인지, 시도 때도 없이 아픈 이 몸을 두고 여러분들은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자신의 숙습을 깨달아야 합니다. 내가 무엇이 부족하다, 무엇이 없다, 무엇이 모자란다, 이런 것도 숙습을 깨닫게 되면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석가모니 세존의 법화경 가르침입니다. 어떤 가르침도, 어떤 교육도, 어떤 교과서, 어떤 책도, 어떤 사상과 철학도 자신의 숙습을 깨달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불교에 몸담고 있는 불자, 깊게 생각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 아까운 시간에 1000배, 3000배를 하는지, 왜 아까운 시간에 사경, 독경을 하는지, 그 방법이 나의 숙습을 바꾸는데 얼마만큼의 도움이 될 것인지, 얼마만큼의 이익이 될 것인지 법화경 생명철학을 공부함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가르치신 숙습을 깨달아라. 자신의 수급을 아는 사람은 불행을 딛고 일어설 수가 있고, 자신의 수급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길을 선택할 것인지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생각이 있겠지만은 그 실천이라는 과정은 그렇게 쉽지 않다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또 실천이라는 것이 부처님 명호를 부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다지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이 명호를 부르는 것 자체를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이것도 자신의 숙습에 달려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수행을 통해서 실천을 하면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불행한 숙습 바꾸어야 됩니다. 하나라도 바꾸는 것이 자기 인생을 위해서 좋은 것입니다. 올바른 불도 수행을 위해서 석가모니 세존의 법화경 가르침, 여기에 모든 방법이 들어있기 때문에 불도 수행을 하는 많은 불자들은 지금까지의 나의 수행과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 속에 들어있는 수행과 어떤 차별이 있고 어떤 수행이 다른 것인가 생각을 해봐야 되죠. 안 되는 방법의 수행을 고집하기보다는 되는 방법의 수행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인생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숙습을 깨닫는 시간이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